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강원도 강릉에서 발생한 급발진 의심사고 관련 소송의 일 심 판결에서 법원이 제조사 손을 들어준 것을 두고 네티즌들의 동정 여론과 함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십삼 일 춘천지법 강릉지원 민사 이 부 박상준 부장판사는 도현이 가족 측이 kg모빌리티를 상대로 제기한 구억 이천만 원 규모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로 판결했다. 재판부는 전자제어장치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인해 급발진이 발생했으며 급가속 시 자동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아 이 사건 사고를 예방하지 못했다는 도현이 가족 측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다. 재판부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제동 페달로 오인해 가속 페달을 밟았을 것으로 보여 이 사건, 사, 사건 사고가 이씨유 결함으로 인한 것으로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도현군의 아버지 이상훈 씨는 즉각 항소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사고 피해자 가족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차량의 결함 때문에 발생한 사고라며 일 심 판결을 납득할 수 없다고 동정 여론을 거세게 일어난 반면 운전자의 실수로 인해 벌어진 일을 제조사에게 책임을 묻고 있다며 할머니가 운전하는 차가 질주해 뒷좌석에 탄 손자가 사망한 사건 자체는 너무나 안타깝지만 제조사의 책임은 아닌 듯하다고 하는 시각이 맞서며 하루 종일 열띤 공방을 이어갔다. 해당 사고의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차량이 교차로에 멈춰선 다른 차량을 들이받고 그대로 육백 미터가량을 질주한다. 이 사고로 인해 육십 대 여성 운전자는 크게 다쳤고 뒷좌석에 탄 손자인 당시 열두 살 도현군은 숨졌다. 운전자인 할머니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형사 입건됐지만 지난해 시월 경찰은 혐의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 처리했다. 하지만 도현군의 가족은 급발진을 주장하며 자동차 제조사인 kg모빌리티를 상대로 구억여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이 년 오 개월 만에 열린 재판의 일 심 선고에서 법원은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다. 공판 과정에서 유가족들은 사비를 들여 주행 재현 시험과 음향 감정 등을 진행했고 급발진 의심사고 발생 시 제조사가 입증 책임을 지게 하는 도현이법 제정도 추진된 바 있다.